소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내에서 가장 핫한 곳을 꼽으라면 지금 이 강릉을 꼽을 수 있겠죠?
음. 아, 강릉이요.
네.
뭐 말해 뭐합니까? 이 강릉 하면요, 진짜 영화제의 정말 메카다.
네.
이런 기분이 들게끔 자리매김했습니다. 강릉국제영화제의 막이 드디어 올랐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번 영화제의 슬로건이요, Turn the Page입니다.
음.
코로나십구로 힘들었던 시간들을 책장 넘기듯 뒤로 하고 새로운 삶으로 도약을 하자라는 의미인데요.
아, 네.
그 뜨거운 현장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올해로 세 번째를 맞는 강릉국제영화제가 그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마흔두 개 나라, 백십육 편의 영화 상영에 다양한 부대 행사까지 오는 삼십일 일까지 강릉은 그야말로 축제의 장입니다. 그런데 이 쎄한 느낌은 뭐죠? 게다가 왠지 익숙한 이 실루엣은?
아니, 호준 씨, 오늘 왜 이렇게 멋있게 입고 오셨어요?
네. 아니, 오늘 영화계의 거성들이 모두 모이는 자리 아니겠습니까? 제삼 회 강릉국제영화제 개막식이 있는 날인데 리포터계의 거성, 이 호준이가 그냥 입고 오면 되겠어요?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아, 이렇게 좀 입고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삼 회 강릉국제영화제 개막식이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올가을 영화로 물들고 있는 강릉국제영화제를 소개합니다. 많은 관객들이 영화에 대한 갈증을 느끼는 요즘, 영화제가 반가운 건 시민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한국 영화계의 거목, 살아있는 역사, 김동호 이사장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우, 뵙게 되어 너무 영광입니다.
아, 아닙니다. 제가 영광입니다.
<laughs> 네.
<laughs>
이 강릉국제영화제가 누구보다 이사장님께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우선 제 고향이 그 강원도 홍천이고, 그래서 뭐 지역은 좀 다르지만 같은 강원도 내에서 고향에서 개최된다는 뜻에서 부산영화제보다 더 남다른 감회를 갖고 있습니다.
올해 세 번째 영화제를 준비하면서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은 어떤 부분일까요?
가장 중요한 거는 관객과 시민의 안전입니다. 그래서 방역 대책을 철저하게 세우고 지침을 준수하면서 거리두기, 좌석 끼어앉기 이런 원칙 속에서 아주 안전을 최우선으로 삼았고, 두 번째는 지금 코로나 상태로 굉장히 어렵게 뭐 생활하고 계신 시민들이나 관객들을 위해서 영화제가 영화를 통해서 삶의 그런 생기를 불어넣을 수 있도록 하자. 그래서 좋은 영화들을 골라오는데 주력을 했습니다.
아, 지금 참석하신 분들도 너무 즐거우신 것 같고요. 저도 지금 설레입니다. 좀 있으면 이제 개막작이 상영된다고 하는데, 어, 여기 뭐 볼 게 많네요. 어? 저 기념품 샵이 있는 것 같거든요. 또 왔으면 또 기념품 하나는 챙겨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기념품 좀 사려고요. 오, 굿즈 이쁜 게 많네.
네. 네, 이건 저희 이번에 새로 나온 핀이고 이번에 그 신선미 작가님이라고 동양화 쪽에서 유명하신 분이세요.
네. 네.
그래서 이 포스터와 이 포스터 그림을 제작하셨고 그분 포스터에서 딴 그림입니다.
어. 제가 왔으니까 그럼 여기다가 하나 좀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좀 나으려나? 네. 피디님 뭐 사실 거예요?
사주실 거예요?
피디님 이거 해요. 이거 그러면은. 이거. 최초의 영사기.
아, 아, 좋습니다.
괜찮죠? 네, 좋죠. 요거 두 개 얼마예요?
네, 만 사천 원입니다.
만 사천 원. 카드 되나요?
네, 됩니다.
되네.
<laughs> 네, 여기 만 원입니다.
네.
이 봉투에 담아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렇게 또 영화제에 왔으니까 이런 굿즈 꼭 챙겨야 합니다, 여러분들. 아, 강릉국제영화제 내 마음속의 저장. 아, 좋아요.
오늘 개막식은 강릉이 촬영지이자 올해 개봉 이십 주년을 맞은 영화 봄날은 간다의 하이라이트 영상으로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 전 강릉의 모습을 디지털화한 영상을 배경으로 강릉 뮤지션들로 구성된 밴드 모던 강릉의 연주가 이어졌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오늘 어떻게 여기 참석하게 되셨나요?
아, 네, 저는 그 강릉 청년회의소 회장을 맡고 있고요. 오늘 이렇게 또 개막식에 초대를 해주셔서 참석하게 됐습니다. 네.
강릉에 이런 국제영화제가 개최되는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네. 저희 고향 강릉에서 이런 멋있는 영화제가 개최되는 거에 대해서 정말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한 사람으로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어, 앞으로도 더욱더 멋진 영화제가 될 수 있도록 어, 한, 한 명의 시민으로서 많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영화계를 넘어 한국 역사의 중심에 이분이 계십니다. 바로 국민배우 안성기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우, 네, 선생님을 이렇게 가까이서 뵈니까 심장이 지금 두근두근합니다. <laughs> 네. 선생님 먼저 강릉을 방문해 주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뭐 강릉은 올 때마다 너무 좋죠. 여기 지금 이제 많이 없어졌는데 외갓집도 있었고 뭐 이래서 예, 강릉 오면은 진짜 저 친정집 <laughs> 예, 가는 그런 어떤 느낌으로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그렇게 옵니다.
아, 배우의 시선으로 바라보셨을 때 영화도시 강릉의 매력이 있다면 뭘까요?
아무래도 이곳이 이제 문향 아닙니까? 문향의 도시 강릉이니까 예술을 예전부터 그러니까 많이 사랑을 했고, 그러니까 배우의 입장에서는 이 분위기가 너무 좋은 거죠. 거기다 우리 바다도 있고, 그다음에 요즘에 여기 뭐 강릉 커피 향이 뭐 늘 이렇게 <laughs> 나는데, 그 이제 커피도 이렇게 하면서 영화를 보면 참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거는 방송이 안 되겠지만 저도 사실 커피하면 선생님 생각이 많이 납니다. <laughs> 네. 선생님, 지금 이천 년대 초반 천만 관객 시대가 시작되면서 지금까지 정말 그야말로 K-무비 열풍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앞으로도 기대가 많이 되는데 한국 영화를 사랑해주시는 우리 팬분들께 한 말씀 또 부탁드릴게요.
예, 뭐 너무나 많은 사랑과 관심, 뭐 응원 같은 걸 보내줘서 너무 고맙고, 이제 그만큼 이 만드는 사람들도 사실 열심히 해왔어요. 우리가 그러니까 예전부터 굉장히 예, 모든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그거를 이제 뚫고 쭉 해왔기 때문에 아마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강릉국제영화제가 올해로 세 번째를 맞이했습니다.
음,
앞으로 어떤 영화제로 거듭났으면 좋겠는지.
음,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 이제 여러 영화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 나름대로의 전부 그 이제 특성을 갖고 있는데, 이 강릉도 그 어떤 문학적인 어떤 그런 어떤 분위기는 분명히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걸로 해서 지금 삼 회째지만은 그런 것을 잘 방향을 잡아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십구를 딛고 영화의 도시를 만들겠다는 제삼 회 강릉국제영화제. 강릉 시민과 강원도민들은 물론 국내외 영화 팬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작년엔 코로나십구로 축소됐던 영화제가요. 올해는요, 뭐 부대 행사도 많이 늘리고요.
네.
영화관까지 그 회, 그 개수를 많이 늘렸어요. 그래서 영화제다운 영화제로 거듭났습니다.
맞습니다.
네.
단순히 영화 관람을 넘어서요.
음.
영화를 배우고 또 영화인들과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도내 곳곳에서 펼쳐진다고 하죠.
네. 네. 자, 지금 강릉은요, 진짜 뭐 영화인들의 천국이 됐습니다. 삼십일 일까지 계속된다고 하니까 끝까지 많은 사랑을 보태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영동 소식 잘 만나봤고요.
네.
생방송 강원 삼육오 저희는 잠시 후에 다시 찾아뵐게요.